안녕하세요. 걷는 명품변호사 조용주 변호사입니다. 제가 세 번째 통일순례길을 다녀왔습니다. 이번 통일순례길의 코스는 어디냐면 김포의 대명항부터 그 다음에 문수산성까지 가는 한 25km 정도의 거리였습니다. 그때는 좀 많이 나오지 않으셔서 저희 우리 유사랑 작가님과 같이 걸었는데요. 강화도가 있고 강화도와 김포 사이에 있는 그 바닷길을 염하라고 부릅니다. 뭐 강이 아니, 그 바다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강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일단 뭐 그 강화도와 김포 사이가 상당히 가깝기 때문이죠. 김포 대명항에는 그 배 한 척이 있어요. 거기 그 배를 통해서 그 아마 예전에 전투를 했던 배인 것 같은데 그런 해상함에 대한 공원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강화도와 달리 김포의 그 해변길은 그 다 철책으로 돼 있어요. 아마도 그 강화도는 섬이고 김포는 육지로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게 철책으로 다 해놓은 것 같습니다. 그 철책길을 걸으면서 우리가 이제 분단의 아픔을 느낄 수 있는데요. 아마도 저희가 통일순례길을 걸으면서 철책길 옆을 걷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, 거기야말로 정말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 옆에 있는 길을 같이 걸을 수가 있습니다. 그곳에는 중요한 역사적 현장으로서는 예전에 그 신미양요 같은 경우에 그쪽에 덕진진에서 전쟁이 있었고 또 많은 피해도 보고 했었던 그런 역사적인 현장이 있습니다. 또한 그 문수산성에 올라가 보면 정말 그날은 날씨가 좋았는데요. 북한의 개성까지 잘 보이더군요. 강화도는 뭐 저 멀리까지 보이고요. 서울도 보이고 일산, 김포 시내가 다 보입니다. 역사적으로 문수산성이 정말 중요했던 장소인 것 같아요. 예전에 고려시대의 수도였던 개성, 그 다음에 임시 수도였던 강화도, 그 다음에 조선의 수도였던 그 한양이 이 문수산성에서는 다 보입니다. 다 보이고요. 그 다음에 그 바다를 통해서 왜구라든가 그 다음에 다른 그 중국이라든가 이렇게 바다를 통해서 한양을 침범한다고 한다면 반드시 그 김포 앞바다를 거쳐야 되는데 바로 그 선봉에 있는 것이 문수산성입니다. 그래서 군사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곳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이번 그 순례길을 걸으면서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든 코스였는지도 몰라요. 산을 올라서 가서 내려왔던 거기 때문에 평지를 주로 걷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이제 산을 좀 올라야 했습니다. 그런데 그 문수산성에서 그 파주와 개성과 저기 해주는 뭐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이 북한이 전역이 정말 잘 보여요. 예. 그래서 정말 가깝구나. 그리고 애기봉이 옆에 있는데 애기봉은 북한과 가깝기는 한데 좀 뭐 낮더라고요. 낮은데 그래서 아, 북한을 정말 잘 볼 수 있는 곳, 서해에서. 그렇다면 문수산성에 올라가 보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김포대학 뒤편에 있기 때문에 거기서 바로 올라가도 되기도 하지요. 그래서 제가 이번 걸었던 길은 그 평화누리길 1길과 2길을 걸은 것인데요. 이게 철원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 저는 그 길을 다 걸을 예정인데요. 이 김포의 이 길도 정말 사람도 없고, 그 다음에 시설은 잘 돼 있고, 그 다음에 주변에 먹을 것도 많고 해서 정말 주말에 걷기에 좋은 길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김포에 걷는 길을 걷게 되니 그때 갔을 때 또 그 좋은 길에 대한 설명을 우리 독자님들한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통일순례길 명품 변호사와 함께합니다.